내 방에 도청장치 있는지 전문가 불러서 확실하게 점검 받았어?
네, 그런 건 없었습니다.
내 허락 없이 이 방엔 물잔 하나도 들이지 마.
지시하겠습니다.
이사회에서 나한테 반대표 던진 이사들 모조리 잘라.
네?
못 들었어? 나한테 반기 드는 놈들 싹 다 쳐내라고.
알겠습니다, 회장님.
도치도련님, 경영 쪽 못 넘어오게 확실하게 견제하고.
네, 알겠습니다.
오늘 스케줄은?
비서 말로는 여성 경제인 오참 모임이 있답니다. 회장 되시고 첫 공식 활동입니다.
여기서 밤샌 거예요?
집보다 여기가 편해서요.
재고 팔 방법들은 생각했어요?
눈으로만 봐선 도무지 모르겠어요. 내가 입어볼 수도 없고.
옷들은 내가 입어봤어요. 근데 확실히 차이점이 있었어요. 잘 팔리는 옷들과 재고로 대량으로 넘어온 옷들과의 차이점.
뭡니까?
내 생각엔 지나치게 단순한 디자인이나 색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미니멀리즘이 유행이라곤 하지만 둘 중 하나는 차별점을 뒀으면 좋겠는데. 디자인을 살짝 시범적으로 리폼을 해보거나 프린트를 추가해보는 거 어떨까요? 프린트는 신진 화가들이나 유명 만화가 협업을 통하든지 하고.
리폼이나 프린트요? 좋아요.
형! 어? 변호사님도 와 계셨네요?
안녕하세요.
야, 너 그 또 양복은 뭐냐?
대기업 직원이면 이 정도는 같이 해봐야죠. 안 그래요?
어이구, 이 자식.
어?
계약서입니다.
일 개월 안에 재고 의류 전체를 정상가의 팔십 퍼센트 이상가로 완판할 경우 경영 능력을 인정, 이사회 승인을 얻어 본부장급 이상의 직함을 수여한다. 단 본인이나 지인을 이용한 판매는 무효 처리한다. 대신 재고 판매 팀원은 직접 꾸릴 수 있다.
한 가지라도 어길 경우 바로 모가지입니다. 기업 조직이란 데가 배우 해먹던 데랑은 차원이 다르니까.
연예계는 무슨 호락호락한 줄 알아!
일 개월? 이 많은 걸 일 개월 안에 다?
해봐요. 그룹 내 샘플팀에서 제품 에이에스 담당하니까 리폼 의뢰는 김무열 결재를 받아야 할 거예요. 서류 만들어서 김무열 결재부터 받죠.